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느헤미야 12장 31절부터 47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전 봉헌식을 드리는 모습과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몫을 정하고 그들의 직무를 설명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입니다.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6장에서 성벽을 완성했던 느헤미야는 몇 개월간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영적인 성벽을 완성하고 드디어 성벽 봉헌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 방백들과 감사 찬송하는 자들을 둘로 나누어 성벽을 양쪽으로 거니는 행진을 거행합니다. 이들이 성벽 위로 올라 모든 성벽을 다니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진리를 선포하는 것은 성벽을 재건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천하 사방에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능과 도우심을 통해 재건된 것과 새로운 제사장 나라로서 빛을 비추게 될 것에 대해 선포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양쪽으로 행진하며 방백들과 찬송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찬양하고 선포했습니다. 이들이 어느 문에서 행진을 시작했는지 나오지는 않지만 오른쪽으로 간 무리가 북문을 향해 갔고 38절에서 왼쪽으로 간 무리들은 화덕망대를 향해 갔다고 기록한 것으로 보아 느헤미야가 처음 예루살렘 성에 와서 정탐을 시작했던 골짜기 문에서 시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을 시작으로 두 무리가 양쪽으로 행진한 이유는 그 만나는 지점에 성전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들은 골짜기 문에서 양쪽으로 출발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선포하며 성전에서 만나 제사를 드림으로 성벽 봉헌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32절부터 37절입니다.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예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난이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32절부터 37절에는 예루살렘 성벽을 행진하며 찬양하고 진리를 선포했던 자들 중 오른쪽으로 향한 자들의 명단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 지도자들과 제사장, 레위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하는데 35절에서는 제사장들의 자손 중 나팔을 잡은 스가랴에 대해 그의 족보를 설명합니다. 여기서 손자, 증손, 현손, 오대손 등의 단어가 나오는데 이는 원어를 보면 모두 아들, 자손을 뜻하는 벤으로 쓰였습니다. 원어에는 해당 조상의 몇 대 손이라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냥 자손이라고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의 6대 조상이라고 기록한 아삽은 그의 먼 조상으로 500년도 더 차이나는 다윗과 솔로몬 때의 인물로 봅니다. 46절에서 다윗과 함께 아삽이 언급되며 이를 더 뒷받침합니다. 그는 다윗과 솔로몬 때 찬송을 섬기는 우두머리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나팔을 잡은 스가랴와 다윗의 악기를 잡은 형제 8명까지 기록하며 다윗과 솔로몬 때 찬송을 섬겼던 우두머리 아삽의 자손들이 악기를 잡고 찬양하는 모습이 다윗과 솔로몬 때의 영광을 이어가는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 포로 귀환의 리더였으며 얼마 전 성벽을 완성한 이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며 절기를 지키고 언약을 갱신하도록 인도했던 학사 에스라도 함께하며 이 봉헌식이 단순히 흥겹게 노래하는 기쁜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고 찬양하는 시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짜기 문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행진한 이들은 수문에까지 나아갔습니다. 38절부터 40절입니다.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골짜기 문에서 왼쪽으로 행진한 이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행진한 무리들의 인도자가 에스라였다면 왼쪽으로 행진한 이들의 인도자는 느헤미야였습니다. 36절에서 에스라가 그 무리에 앞장서서 갔던 것과 대조적으로 38절에서 느헤미야는 무리의 뒤를 따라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사장 겸 학자였던 에스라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선포하는 일에 앞장섰었지만 유다의 총독이었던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선포하는 직무를 담당자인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맡기고 그를 따르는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왼쪽으로 행진한 자들에 대해서는 오른쪽으로 행진한 자들과 달리 특별히 명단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고 백성의 절반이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른쪽으로 행진한 자들과 동일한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구성이었고 41절 이하에 성전에 모여 함께 찬양한 이들의 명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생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화덕망대에서부터 해서 감옥문까지 행진했습니다. 감옥문은 대개 3장 31절에서 기록되었던 한밉감문으로 봅니다. 여기서 골짜기문에서 양쪽으로 행진했던 무리들은 모두 하나님의 전 앞에서 모이게 됩니다. 41절부터 43절입니다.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리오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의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느헤미야는 다시 한번 성전 앞에 모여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과 노래하는 레위인들의 명단을 기록합니다. 이를 통해 무너졌던 성전과 제사의 기능이 온전히 회복되고 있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전에서 다 같이 모여 찬양하고 진리를 선포한 후 제사를 드립니다. 심히 즐거워하였다는 구절로 보아 이 제사는 화목제사였을 것으로 봅니다.
이는 자신들의 지난 과오를 회개하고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되어 진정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기를 고백하는 기쁨의 제사였습니다. 특별히 부녀와 아이들까지 함께 즐거워했다는 구절로 보아 모든 백성이 모여 예루살렘의 회복과 제사장 나라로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선포하고 기뻐하는 전 민족적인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44절입니다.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유다 모든 백성이 모여 하나님께 성벽을 봉헌하고 제사하며 기뻐한 후에 느헤미야가 바로 행한 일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율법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성전의 곳간에 쌓게 하고 그 곳간을 제사장들과 레위인에게 맡겼습니다. 이는 율법에 이미 정해져 하나님께서 애초에 세우셨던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지만 진리의 기준이 무너져 있던 유다 사회에서 지켜지지 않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성벽을 회복한 후에 이스라엘이 진정한 제사장 나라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성전과 제사의 기능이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성벽 봉헌을 하고 가장 먼저 제사장과 레위인의 몫을 정하며 그들이 안정적으로 성전과 제사를 섬기고 진리를 선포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했기 때문에 이를 섬긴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다 백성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섬김으로 성벽 봉헌식에 즐거워했던 것을 말하며 진리가 회복되어 이스라엘에 흘러 넘치는 진정한 기쁨을 유지하기 위해 모두 한마음으로 이 일을 행한 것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45절부터 47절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느헤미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행할 일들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들은 다윗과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했다고 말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완전하고 찬란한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보여줬었던 다윗과 솔로몬 때와 같은 기준으로 섬기며 그때의 영광을 재현할 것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47절에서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를 언급하는데 이는 포로 귀환 전체 시기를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포로 귀환 전체 시기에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고 그들은 레위인들에게, 레위인들은 아론 자손, 즉 제사장들에게 그 몫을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종교인들 역시 몫을 나누는 일을 행하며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모두 율법 아래 몫을 챙겨받아 그들이 안정적으로 성전과 제사를 섬기고 진리를 선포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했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성벽을 봉헌하며 전 민족적으로 예루살렘의 회복과 제사장 나라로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선포하고 기뻐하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율법대로 재정비하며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느헤미야의 모습에서 교훈 삼아 우리 안에 무너진 영역을 재건하고 진리의 빛을 비추는 진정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하여 그 삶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과 공동체를 섬기고 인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